어머! 신발을 또 왜 던져요, 동생 거를. 조심해, 조심해. 신발 던지는 거 아니잖아. 신는 거 도와줘야지, 누나를. 그렇지? 유빈아, 좀 비켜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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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얘들아, 어, 무서워. 위험해, 유빈아. 여기 동생 있잖아. 그럼 이쪽으로 올라가지 말고 이쪽으로 올라가요. 그렇지? 안 돼. 무서워, 안 돼. 내려와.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려와. 그러는 거야. 내려와. 오빠가 가르쳐 준 거야. 준비, 유빈아, 조심해서 올라가, 유빈아. <gasps> 누나 좀 봐라. 누나가 이렇게 잘해요. 지민아, 조심하고. 어.